어, 연구원님 <clears throat> 좋은 강의 정말 잘 들었습니다. 어, 정리하자면 어, 최근 달러가 고평가된 만큼 달러화는 좀 고평가 국면이 해소되고 비미국 통화의 경우 이제 조금 강세 국면으로 접어들 수 있다, 순환적 관점에서 어, 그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말씀을 듣다가 조금 궁금한 부분이 있는데요. 만약에 트럼프의 최근의 관세 정책이 어, 예를 들어 수입을 조금 덜 하거나 무역 그리고 그 상대국의 입장에서 무역 흑자가 조금 줄어들게 되면 그만큼 미국채를 살 수 있는 돈이 줄어드는 건데 어, 지금 최근 어, 이런 원래는 미국 달러 사이클링을 하는 이런 순환적 관점에서 어, 미국채 수요가 줄어들게 되면 달러화에는 어떤 영향을 좀 미치게 될 수 있을까요?
음. 다른 나라가 지금 미국에 투자하는 그 경로, 미국채 쪽으로 말씀을 주셨는데 제가 관련된 차트가 있어서 바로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여긴데요. 그러니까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미국채를 안 사줘서 달러가 약세다. 혹은 미국채를 안 사줘서 달러가 강세다가 아닌 것 같아요. 그 설명력이 떨어졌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렸죠. 왜냐하면 이번 사이클에서 보시면 미국채를 안 샀습니다. 러우 전쟁 때 두 번째 그림이네요. 외국인이 미국채 보유 잔액을 쭉 줄였던 게 이번 사이클이죠. 러우 전쟁 때 지금 마이너스 폭이 심화됐는데 그때 달러가 약했냐라는 거죠. 강했습니다. 왜 강했냐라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. 미국채로 안 사줘도 우리는 괜찮아. 왜냐? 직접 투자랑 주식으로 돈이 들어오잖아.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을 때 이제 분명한 건 non-유에스 지역이 예전처럼 미국채를 못 사줘요.
음,
왜냐하면 중국만 하더라도 경상수지 그 레벨 비율이 과거 뭐 공칠 년 이럴 때 미국채 제일 많이 살 때는 십 퍼센트가 넘어가지 않습니까? 지디피 대비. 근데 걔네가 지금 일 퍼센트, 이 퍼센트대로 줄었으니까 이건 뭐 못 사주는 게 아니라 안 사주고, 아니, 안 사주는 게 아니라 못 사는 걸 수도 있는 거죠. 다만 그 경로가 아 이제 좀 바뀌었기 때문에 미국채를 안 사주고 사주고가 달러를 그렇게 직접적으로 설명하지 않는 것 같다. 그래서 제가 강조드린 게 에프디아이 보자. 그리고 뭐 주식 관련해서 자금 유출 보자. 뭐 이런 거 말씀드리는 거죠. 네.
음. 네, 감사합니다. 어, 미국채 말고 에프디아이나 이런 다른 부분에서 미국으로 달러가 유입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
주식. 네. 예.